자, A 집합에는 5의 양의 배수가 있죠. 이렇게. 30 미만이니까 25까지 딱 쓸게요. 부분집합을 만들 거야. X라고 하면 X를 만들 건데 원소가 5개니까 2의 5승 32가지를 만들 수가 있어. X의 부분집합은. 그런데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가지래. 자, 홀수에다가만 동그라미 치니까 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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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어도 하나를 가져야 된대. 그러면 5도 안 갖고 15도 안 갖고 25도 안 갖는 거의 경우의 수를 구하게 되면 5, 15, 25를 안 갖는 거야. 그러면 10하고 20만 가질 수 있으니까 2의 2승에서 4가지. 이 4가지가 문제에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. 5도 안 갖고 15도 안 갖고 25도 안 갖는 거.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 32에서 하지 말라는 짓 4가지를 빼주면 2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